안녕하세요. 금요일입니다. 가을비가 촉촉이 내리는 금요일, 내일 일정 말씀해 드릴게요. 요 삼국판에 있는 아이들 다 보냈습니다. 택배 다 끝났어요. 예, 그래서 안전하게 여러분 대구로, 키핑장으로 아니면 하우스로 도착하길 바랍니다. 그리고 뭐 제주도에 있는 언니 학교는 일부러 이번 주에 안 보냈고, 또 이제 배송이 조금 늦춰 달라는 분은 데리고 있습니다. 아직도. 그리고는 다 <laughs> 보냈어요. 정말 일주일 동안 택배 싸고 애들 또 이제 안전하게 가기를 한다고 이제 다 마무리됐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는 외부 스케줄 일중으로 이제 다 잡혀 있어요. 추석 연휴 전주 그리고 추석 연휴가 있는 그 주는 외부 일정도 안 잡았고, 또 유튜브 실방 일정을 아예 안 잡았습니다. 제가 제 아이를 판매를 했었기 때문에 추가 주문이 워낙 많았습니다. 되도록이면 다 줬어요. 또 살 수 있으니까 저는. 그러니까 종자할 거는 남겨놓기도 하는데 저는 다 보냈습니다. 언제든지 살 수 있는 아이라면 원하시는 분께 다 드렸어요. 그리고 또 갖고 싶은 아이 웬만하면 다 드립니다. 모주도 없어요. 모주도 다 <laughs> 판매했습니다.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게 다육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농사만 지으면, 근데 그 농사의 그 하우스 규모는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 100평 너무 넓어요, 솔직히. 100평 너무 넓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유튜브를 안 하면 이 100평도 좁다고 하겠죠, 사실은. 예, 꿀벌 다육에서 오전 10시입니다. 별다른 스케줄이 없으면 항상 오전 10시에 실방을 찍잖아요. 그죠? 또 김천이고 가까워서 이제 오랜만에 꿀벌 사장님과 함께 편안하게 또 하면 되니까 내일 오전 10시에 들어오시고요. 아이들 어떻게 하면은 50평 하우스에서 꿈을 이루는지, 또 다육으로 인해서 어떻게 또 단계로 가는지, 또 모범 사례도 될 겁니다. 워낙 농사가 빠르세요. 잘 짓습니다. 그래서 내일 오전 10시에 들어오시고요. 택배는 다 보냈습니다. 내일 아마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내일 토요일 날 오전 10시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